자, 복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인가? 첫 번째, 인본주의를 극복해야 합니다. 1편 1절 말씀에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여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. 이거를 네 글자로 줄이면 뭐라고요? 인본주의예요. 하나님 없이 다 나중심, 인본주의 삶을 우리가 극복해야 돼요. 자, 인본주의의 반대말이 뭐죠? 신본주의예요. 이 인본주의를 우리가 끊은 다음에 꼭 신본주의로 돌아와야 돼요. 인본주의를 벗어날 때, 인본주의를 극복할 때 하나님 중심의 삶에 은혜가 넘쳐나는 줄 믿습니다. 우리는 할 수 없지만, 인본주의는 할 수 없지만 신본주의, 하나님이 하시면 반드시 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자꾸 내어드릴 때 악인의 꾀, 죄인의 길, 오만한 자리에서 벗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. 또 내 생각을 버릴 때 하나님이 도와주셔요. 고린도서 10장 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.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해서 높아진 이 모든 것들은요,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해야 돼요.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어요. 인본주의의 말은 할 수 있거든이 이렇게 나와요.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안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사람, 복음을 만난 사람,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사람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. 사람의 생각은 할 수 없어요. 하나님이 하시게 하는 그 인생이 되어질 때 나도 살고 또 다른 영혼을 섬길 수 있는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두 번째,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봤더니 말씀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갑니다. 말씀도가 아니고 오직 말씀으로. 말씀의 우선순위가 되어지면 나머지 부분들은 풀어져요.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몰입이 돼야 돼요. 그래서 그것이 주야로 묵상이 돼야 되는데 뭐 하면서? 즐거워하면서. 그 말씀이 믿어져야 돼요. 그 말씀이 내 안에 기쁨이 돼야 돼요. 말도 안 되는 정말 그 극한의 상황들에 내몰릴 때도 다윗은 항상 붙드는 것이 바로 말씀이었어요. 여러분, 말씀을 붙잡는 것은 하나님 편에 서는 거예요. 그러면 하나님이요, 그 말씀 편에 선 사람이 바로 하나님 편인 것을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나는 거예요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그게 말씀이 내 안에 비치면요, 깜깜한 데를 지나가는 것 같은데 그 등불이 우리를 비춰줘요. 내가 가는 길인 줄 알았는데 말씀이 먼저 가 있고 말씀이 그곳을 비춰주기 때문에 그 길을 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. 그렇게 인본주의를 버리고 말씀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간 사람들에게 주시는 선물, 결과가 바로 3절인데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. 우리는 결과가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좋은 나무가 되면요, 좋은 열매를 주셔요. 그렇게 살아가고 또 그렇게 결단할 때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.